하나라도 만약에 인간한테 해를 끼치는 게 있으면요. 한국가스공사도 당연히. 안녕하세요. 가스공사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친환경입니다. 일, 이 화에서 취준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뜬금없이 친환경 얘기하냐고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기업에 지원하든 맞닥뜨릴 수 있는 이슈입니다. 친환경은 요즘 제일 핫한 트렌드거든요. 이 영상 보고 나시면 어느 기업에 가시든 최신 이슈에 대해서 한 가지는 이제 얘기하실 수 있게 될 거고요. 음, 또 두 번째, 요즘 다들 뭐 주식, 펀드 이런 금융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도 조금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또 우리가 그동안 공부하느라 책상에 앉아있느라 보지 못했던 세상이 변해가는 흐름에 대해서도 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올 여름 기억하시죠? 이천이십 년 여름 정말 역대급으로 많은 비가 오래도록 내린 그런 여름이었습니다. 해가 갈수록 과거에는 본 적이 없었던 좀 놀라운 현상들이 자꾸 일어나는 것 같죠. 여름은 점점 더 더워지고 겨울은 점점 더 추워지고 생각지도 못한 기상이변들이 계속 일어나는 것 같은데 세상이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생각을 좀 계속 해보면요. 결국 우리가 사는 지구, 이 환경에 대한 생각으로 이어집니다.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고 에너지를 절약해서 인간과 지구가 조화롭게 오래오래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 되었습니다. 지구와의 상생, 사실 이런 얘기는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나왔던 얘기잖아요. 그런데 왜 이제 와서, 이천이십 년에 이제 와서 주목을 받게 됐을까요? 네, 올해 우리는 우리가 처음 보는 전염병과 또 점점 더 심해지는 기후변화에 맞서면서 인간이 겪을지 모르는 또 다른 질병과 재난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이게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다는 불안감 때문인데요. 제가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요. 네, 이천십육 년 여름이었습니다. 러시아 시베리아의 야말로네네츠 자치구에서 열두 살짜리 어린이가 갑자기 숨지고 또 근방에 있던 순록 이천삼백여 마리가 죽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렸고 어떤 이들은 신의 저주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이 평화롭기만 했던 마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사건을 조사하면서 사람들은 이 어린이와 순록의 죽음에서 충격적인 원인을 발견합니다. 바로 천구백사십일 년에 유행하고 끝났다고 생각했던 탄저병이 발견된 건데요. 아니, 어떻게 칠십오 년이나 지난 이천십육 년에 이 없어진 줄만 알았던 탄저병 바이러스가 다시 나타난 걸까요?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로 인한 이상고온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이 시기에 서시베리아에 폭염이 찾아오면서 얼음이 녹기 시작했고, 이 얼음이 녹으면서 안에 묻혀있었던 순록의 사체가 드러났는데 이 순록의 사체 안에 동면하고 있었던 탄저균이 나타난 거죠. 네, 여러분, 그런데 이 탄저균이 되살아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이 탄저균은 동물뿐 아니라 사람한테도 옮기는 치명적인 균인데요. 탄저병 걸린 동물과 접촉하거나 공기에 떠다니는 병균 포자를 입이나 코로 마시기만 해도 감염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또 이 탄저균은 흙 속에서도 팔 년에서 십 년까지 살아있을 정도로 강력해서 동물이 한번 감염되면 전체를 소각해서 확산을 막을 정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탄저균을 수소폭탄보다 더 무서운 무기라고 하면서 실제로 생화학 무기로 활용을 했었다는데, 네, 여러분, 이런 균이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되살아났다는 게 정말 무섭지 않나요? 네, 여러분, 빙하에서 되살아난 탄저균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이 탄저균은 한 가지 사례에 불과합니다. 네, 요즘 북극에 빙하가 녹고 있다고들 하잖아요. 이 빙하하면 왠지 막연하게 좀 깨끗하고 맑고 투명하고 <laughs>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많은 학자들은 빙하가 녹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안에 뭐가 있을지, 또 그게 인간한테 해를 끼치진 않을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인데요. 어, 미국과 중국의 연구진들이 티베트 고원의 빙하 오십 미터에서 표본을 채취했는데요. 약 만 오천 년 전의 얼음 속에서 무시무시하게도 고대 바이러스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발견된 서른세 가지 바이러스 중에서 스물여덟 개는 지금까지 우리가 본 적도 없던 새로운 종류의 바이러스라고 하거든요. 이것 중에 하나라도 만약에 인간한테 해를 끼치는 게 있으면요. 새로운 바이러스요? 여러분, 제가 설명 안 해드려도 지긋지긋 하시죠? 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환경을 생각해야 되고요. 이 친환경 트렌드는 이미 생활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잘 나타나는 게 미디어인데요. 어, 조금 불편해도 괜찮아 이 프로그램에서는 불필요한 전기와 물을 절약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우리가 작은 노력으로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시작했고요. 음, 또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예요. 잘 아시는 zero waste challenge, 또 비건 푸드에 대한 핫 키워드 이런 것들이 이미 이천이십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궜었죠. 네, 그런데 이거는요, 친환경 바람의 아주 일부에 불과합니다. 네, 대한민국 정부의 핵심 정책 중에 하나가 또 바로 그린 뉴딜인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죠? 환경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지속가능한 발전 정책을 뜻하는데요. 기후위기와 환경 문제에 대응해서 저탄소 경제구조로 우리나라의 근간을 모두 바꾸겠다는 거죠.
이 그린 뉴딜이 불러온 친환경 바람은 앞으로 더욱더 강해질 겁니다. 네, 공공기관 입사를 목표로 하는 분들부터 금융, 뭐 기술 쪽에 관심 있는 분들까지 이 그린 뉴딜이라는 키워드는 계속해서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네, 이전에는 피할 수 없는 이 친환경 트렌드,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기업들은 이미 모든 부분에서 친환경 세상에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텀블러 사용한 건 오래됐고요. 또 햄버거 체인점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줄이기 위해서 컵 뚜껑만 사용하게 유도하는 거, 또 드럭스토어에서는 일회용 봉투 사용을 지양하도록 하는 것까지 소비자들이 친환경 트렌드에 참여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 사업 영역의 주 키워드를 아예 친환경으로 삼는 기업들도 많아졌습니다. 중공업, 수력, 풍력, 가스터빈은 수소 같은 친환경 에너지 사업으로 탈바꿈하고자 하고 있고, 갤러리아도 있죠. 친환경 사업 확대를 위해서 솔루션과 합병하기도 했고요. 네, 이렇게 기업들은 앞으로 도래할 친환경 시대에서 생존과 지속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한국가스공사도 당연히 미래를 위한 친환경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한 가지만 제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엘엔지 벙커링 사업인데요. 어, 여러분들 아마 교통수단에서 탄소 배출량을 저감하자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기본적으로 자동차 생각이 가장 먼저 드실 거예요. 휘발유차나 경유차를 전기차와 수소차로 바꾸고 개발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죠? 네, 하지만 또 선박에 대한 것들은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이 대형 선박이요, 환경 유해 물질을 굉장히 많이 배출해 왔었거든요. 친환경, 이산화탄소 저감이라는 이슈가 당연히 이 선박 쪽에도 올 수밖에 없겠죠. 네, 최근에 국제해사기구에서는 선박이 배출하는 황산화물 및 질소산화물에 대한 규제 강화를 발표했고, 연료의 황 함유량을 삼 점 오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제한을 강화하는 시기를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시행되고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현재 이 해운과 화물 산업에서는 선박의 연료를 친환경 에너지인 엘엔지로 사용하려는 게 큰 이슈고, 여기에 따라서 엘엔지선, 뭐 저장 설비 같은 정말 많은 산업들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벙커링, 이 단어가 생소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엘엔지를 연료로 사용하는 선박에 연료를 공급해주는 사업입니다. 어렵지 않죠? 주로 선박을 통해서 연료를 주입하는 ship to ship 에스티에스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네, 우리 가스공사는 통영 엘엔지 기지에 국내에서 유일하게 선적 전용 설비 네 기를 완공했고, 또 엘엔지 벙커링 합작회사를 설립해서 천연가스의 도입, 저장, 출하, 공급을 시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멋있죠? 네, 이런 엘엔지 벙커링 사업을 통해서 해운 분야에서도 우리나라가 저탄소 친환경 에너지 시대를 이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은 취업과 투자 양쪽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 이야기 해봤는데요.
이제 티비나 뉴스에서 친환경 이야기 나오면 훨씬 더 쉽고 가깝게 느껴질 거예요. 네, 어느 때보다 취업이 어렵다는 이 시기에 항상 포기하지 않고 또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와 가스공사 가족들이 항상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한 해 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시베리아의 아, <laughs> 다시 할게요. 야말로 내렸지. 계속해서 화이팅 하라고? 내년에는 좋은 일 많을 거예요.
많이 해주시길.